차량은 기아 올뉴쏘렌토 R2.0 사륜구동 프레스티 차량 소개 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1,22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이 2014년 9월 26일입니다. 주행거리 13만 1,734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네, 색상 지색 차량입니다. 지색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야 아주 적은 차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지금 엔진 룸 상태 보고 계시는데요. 엔진 룸 상태 보시면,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엔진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주행거리 13만 7천, 743km 주행하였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 차량 실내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를 있습니다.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강력 추천 드리겠습니다. 네 기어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CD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전동 접이 백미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 크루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핸들 이렇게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블루투스 기능, 각종 편의상 리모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 착용감 좋고요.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이렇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핸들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석 시트 보고 계신데 후석 시트 보시면 이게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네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시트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잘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네 전동 시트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USB 단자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1 2 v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천정 보시면 파노라마 순정 썬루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네, 강요 추천 드리겠습니다. 내 네, 내비게이션이 깨끗하게 잘 지원되고 있습니다. 내 네, 하이패스 루밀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블랙박스 투 채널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내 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 들어가겠습니다. 연식 2015년 최초 등록일 2014년 9월 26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디젤 차량입니다. 사룡구동 차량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13만 1,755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예, 특별 이력 보시면 침수 화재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도록 하겠습니다. 군내 교환이 있습니다. 트렁크 단순 교환이 있고요. 조수석 앞엔 다 교환이 있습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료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 타시던 차는 체육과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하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인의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분한분 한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